요즘 농업 농촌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농촌 인구는 점차 고령화돼 가고 있고 생산 원가는 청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저희 생거진천문화연대 회원분들이 농촌의 부족한 일손을 돕기 위해서 일손 봉사를 통해 농가 일손 부족 현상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돼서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올 여름은 그 어느 해보다 상당히 무더웠는데요. 이런 무더위 속에서도 함께 해주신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뜩이나 부족한 우리 농촌 인력에 조금이나마 좀 보탬이 되는 그런 봉사활동이 됐으면 그런 기대를 하고 있고요. 우리 직원들의 이런 마음이 좀 모아지고 모아져서 선한 영향력으로 발휘됐으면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부족한 일손은 우리가 채운다! 의로운 마음 뜨거운 용기! 진천 여성 어영소방대 화이팅!
국학기공!
화이팅! 진천농협 노래봉사팀 오늘 일손봉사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진천군 자원봉사센터장 신동석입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2024년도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특히나 일손이음 봉사하시냐고 고생 많았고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농가에서 큰 보탬이 돼서 농사를 잘 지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금년에 11,000명 정도 일손이음 봉사자들이 활동을 했습니다. 그 덕택으로 다 우리 진천군 농가에서 많은 혜택을 보고서 아마 농사를 잘 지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내년에도 여러분들 분발하는 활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자원봉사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